안녕하십니까. 저번 카라반 남양주 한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요, 위네바고 트렌드 23L이라는 모터홈입니다. 위네바고 트렌드 23L은 당연 위네바고사에서 만들어 제작되었고요. 위네바고사는 미국에서 약 60년 정도 역사를 가진 회사이고 연간 4만 대 이상을 제작, 수출하는 회사예요. 미국 내에서 굉장히 정통성 있는 회사고요. 여러 회사들에 비해 위네바고라는 회사의 그레이드는 상당히 이제 높은 편이죠. 그래서 현재 국내에 들어오고 있는 모터홈 중에서는 가장 top class에 속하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실 겁니다. 위네바고 트렌드 23L 같은 경우는 닷지 램 프로마스터 섀시를 기반으로 3.6 V6 엔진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이 휘발유 차량에 6단 자동 변속기를 채택하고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주행 테스트 결과 연비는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의 연비에 더군다나 휘발유 차량이 그 무게에 전 개인적으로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내는 저희가 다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형 모터홈 중에서 미국형 모터홈 같지 않은 <coughs> 죄송합니다, 유럽형 모터홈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미국형 모터홈들은 대부분 좀 불필요한 벙커 베드나 소위 말하는 좀 덩치에 관한 오버적인 그런 하우징을 갖고 있는 경우가 좀 대부분인데, 이 위네바고 트렌드 23L 같은 경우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면 불필요한 벙커 베드가 있지도 않을 뿐더러 차체와 하우징이 거의 일체감을 주는 디자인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 자체가 왜 위네바고 트렌드 23L이라는 모델이 미국형 모터홈 중에서는 명품이라고 불리는지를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해 본 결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미국형의 단단함과 실용성, 그리고 미국형 같지 않은 유럽 감성까지 함께 갖고 있는 위네바고 트렌드 23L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